처음이야?
예. 이렇게 넓고 하늘이 지직거리지 않다니 말 그대로 색다른 느낌이네요. 공기 성분은 똑같은데 이상하게 뭔가 다르네요, 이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지상에서 한 시간 이내에 랩처와 조우할 확률은 백 퍼센트야. 감상에 젖어 멍하니 구경하고 있다가는 빈포가 머리를 날려버릴걸?
네. 그러니 서둘러 이동해야 해요. 작전 최종 목표는 발전소의 제어실 조사입니다. 작전 지역을 스캔하겠습니다. 에블라 입자 정화 중. 농도 사십이 점 사삼 퍼센트, 이십일 점 사팔 퍼센트, 에블라 입자 농도 이 점 영일 퍼센트. 스캔 완료. 목적지인 발전소까지 이어진 길을 스캔한 결과 자가 부상 열차 선로를 따라가야 하는데 선로 전체에 고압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니케라면 데미지를 감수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문제는...
뭘 감수한다는 거야? 죽는다고!
고압 전류의 원인은?
히스토리 검색 중. 오 년 전 도시의 봉쇄를 진행하던 중 랩처가 외부로 빠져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흘려보낸 것으로 나옵니다. 당시로서도 완성도가 높던 선로라 전력은 자체적으로 생산되고 있는 상태고요.
도시 내부에 남아있던 인간들은?
음.
건물 내부는 피하는 게 좋겠네. 뭘 보게 될지 모르니.
그럼 먼저 선로의 전류를 차단하자. 외부에서 컨트롤할 방법은 있어?
예, 있어요. 제어센터를 맵상에 마킹하겠습니다.
지휘관, 준비 완료입니다. 라저.
폭죽놀이 시작할게! 좀 더 챙겨서.
장전 중.
화력 충전! 아, 내 화력이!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됐군요. 제 궁극의 화! 진짜 큰 걸 터뜨려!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폭력이지. <laughs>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만족스러웠어.
듣고 우리 속도에
화력, 화력! 화력 레디! 좀 더 챙겨서
딱 좋을 때 끊겼고.
드디어 그 진짜 큰 걸 터뜨려 전부 터뜨리는 거야!
터뜨려볼게.
멋져!
결과는 마음에 드나? 중앙정부의 감시견 씨?
저쪽으로 가라는 화력, 화력!
지휘관, 목표 지점으로 이동.
Encounter.
너무 그렇게 잡아당기지 마.
리로드 시간입니다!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됐군요. 제 궁극의 화력을! 오, 큰일 날 뻔했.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됐군요. 제 궁극의 화력을!
따분하네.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됐군요. 제 궁극의 화력을!
장전 중.
재장전할게. 어머, 망가질 정도로 너무 열중했나 봐.
전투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속도에
지휘관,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강해지고 싶어?
뭐하고 놀까? 저쪽으로 가라는 거지?
아, 너무 그렇게 잡아당기지 마.
뭐? 저쪽?
Encounter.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어!
지휘관, 제 뒤로! 십티, 백업을!
저 혹시 뭐 잘못 말했나요?
랩처 아니야?
아니에요.
자, 네온. 지상에 나온 니케들에겐 불문율이 있어. 아, 단독 사용 금지야. 알겠지?
아, 그렇군요. 이건 괜찮죠?
그건 괜찮아.
그래서 무슨 일이야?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선로에 흐르는 고압 전류가 문제라면 고무장화를 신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어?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요. 그 정도로 높은 전류가 흐르는 곳엔 사람이 가까이 가기만 해도... 하... 아... 아무튼 안 되니까 그런 줄 아세요.
너 방금 설명하려다가 말았지?
괜찮은 것 같은데. 지휘관, 혹시... 예.
적기, 육안으로 확인.
화력 충전! 여보 진짜 큰 걸 터뜨려볼게. 여러분 지금이에요! 화력 전방에 집중! <laughs> 이것이 화력의 힘입니다.
듣고 우리 속도에 따.
화력! 우와! 무서운 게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적기, 육안으로 확인.
여보 진짜 큰 걸 터뜨려 전부 터뜨리는 거야. 멋져!
<laughs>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만족스러웠어.
뭐하고는 저쪽으로 가라는 거지?
우리 속도에.
전투 시작하겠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제어센터 도착. 선로의 전력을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휘관, connecting device를.
어, 지상의 각종 기계들을 오퍼레이터가 원격으로 조종하기 위해 필요한 기계예요. 핸드폰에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걸 쭉 잡아당기면 선이 나올 거예요. 예, 그거. 그걸 제어할 기계의 포트에 꽂아주세요.
지휘관, 여깁니다.
사관학교 졸업한 거 맞지?
차단 완료. 선로를 통해 도시 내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가시죠.
고무장화는 진짜 필요 없을까요?
아, 필요 없어.
화력 레디! 드디어 그 진짜 큰 걸 터뜨리고 전부 터뜨리는 거야! 멋져! 드디어 그 진짜
자, 마음껏 때려봐.
전방의 적기에 일제 사격!
<laughs> 이것이 화력의 힘입니다. 뭐하고는 저쪽으로 가라는 거지?
듣고 우리 속도에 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저의 화력을! 드디어 그 진짜 큰 걸 터뜨려 전부 터뜨리는 거야! 멋져!
이번 폭죽놀이도 대성공이야!
상황 종료.
아까부터 신경 쓰였는데 네온 너 말이야. 화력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화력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요.
밸런스 괜찮은 거야?
잘 들으세요, 아니스. 이 세상은 화력이 전부예요. 오직 화력만이 우릴 지켜준답니다. 불안정한 밸런스를 감안할 정도로 화력은 가치가 있어요.
아, 예.
자, 모두들 따라해보세요. 화력 만세!
싫어.
이거 나쁘지 않네.
출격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강해지고 싶어? 강해지고 싶.
화력의 전도자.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지휘관.
솔저 올, 지금부터 합류합니다.
라저. 작전에 참가합니다. 최대 출력.
너무 튼튼해져도
싫어. 강해졌네. 아, 더 귀찮아지. 여기에 강화제를 믹스하면.
화력 up!
아, 전투는 전공이 아닌데.
필요한 건 전부 만들어드립니다. 잘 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쏴 죽이기 편하겠어.
배틀 데이터 갱신 완료. 새삼 신기하군요. 이런 방법으로 강해질 수 있다니. 바디 레벨 상승 확인.
어, 몸이 가벼워졌는데? 아, 난 두뇌파인데.
라저. 작전에 참가합니다.
너무
Encounter.
저쪽으로 가라는 거지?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Target clear.
좀 더 챙겨서 진짜 큰 걸 터뜨려볼게. 아, 멋져! 이번 폭죽놀이도 대성공이야!